안녕, 미키와 장난감 친구들의 미키예요. 오늘은 짠! 불어서 부는 불어불어 불어펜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자, 시작해볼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우와, 여러분 예쁘죠? 엄청 예뻐요. 다양한 거가 엄청 많거든요.
음. 아, 아.
미키가 예전에 했던 거거든요. 한 어저께 정도 했었어요. 오늘은 뭐를 할까? 장미를 한번 해볼게요. 장미는 빨간색 할게요.
여기 또 카메라랑도.
이렇게 한 다음,
야, 이건 치워야지. 이거 안 보여.
아, 맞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꼭 소리 나게 해놓고 이제 불어볼게요.
이게 뭐야?
이거 장미예요, 여러분.
그게 불어펜이에요?
네.
알콩이도 옆에 가서 불어봐요.
나 못하는데.
너는 못해요.
응. 아유.
이거는요, 9살 이상 할 수 있어요.
내가 당장 크면 한데 할 텐데.
그럼 미키는 몇 살이에요?
9살.
9살이에요. 아.
와, 불난다. 우와, 불난다. 가만히 있어.
착, 착, 착.
재밌고?
한 다음에 이것도 아까처럼 해주면 돼요.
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
이거 하는 게 좀 그래가지고.
마무리 안 할 거예요?
이거 하고요.
빨리 하세요. 머리에 뭐가 다 묻는 것 같은데요. 하세요.
다 했어. 여러분, 한 거 한번 보고 이제 마칠게요. 이거는 다음에 하고. 조금 실패해요. 그래도 예쁘죠? 그러면 여러분 안녕! 다음 시간에 만나요.